즐거움에 달려가는 그 세상을
헐, 신나게
쉬어갑시다.
어깨 쭉.
갈 길은 멀지만 갈 길은 멀지만 조금씩 천천히 갑시다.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노래라도 불러볼까.
헐, 헐,
빰빠라밤빰 빰빠라밤빰 짠짠 박자는 멋대로 가지마.
헐, 헐,
빰빠라바라바라 짠짠 빰빠라바라바라 짠짠 즐거운 나의 인생.
반짝반짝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처음에 어깨를 쭉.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신나게 걷는다. 하나, 둘, 셋, 넷. 어깨도 펴고. 하나, 둘, 셋, 넷. 신나게 걷는다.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여기까지는 가고, 자, 이제 다음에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자, 어깨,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으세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예전에 가지고 있던 얼마나 힘든 것들 많으세요. 그죠? 이 모든 걸 내려놓으시라고. 아시겠죠? 그러면 근심 걱정도 내려놓고 힘든 것도 내려놓고 다 내려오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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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그렇죠. 자, 다음은 어떻게? 이제 나팔 소리 하면서 즐겁게 사는 거예요. 어떻게? 빰빠라빰빰 짜짜짜 빰빠라빰 짜짜짜 이렇게 한번 우리 한번 나팔 한번 멋지게 한번 불어볼까요? 우리 아버님들이 잘하더라고요. 이거는 빰빠라빰. 자, 시작! 빰빠라빰빰 짜짜짜 빰빠라빰 짜짜짜. 아버님 빰빠라빰 한번 해볼까요? 시작! 빰빠라빰빰. 어우, 야, 잘하잖아. 어머니 빰빠라빰 시작! 아, 좋아요. 어머니 빰빠라빰 시작! 아, 나도 잘하잖아. 어머니 시.
아직 지원하지 않는 기능이에요.
쟤는 못한다잖아. 봐. 어머니 할 수 있는 시. 어머니 올려야 돼. 어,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어. 자, 시작. 아유, 아, 좋다. 어머니 빰빠람빰 시작. 아, 좋아요. 어머니도 빰빠람빰 시작. 아, 아, 이렇게 다 잘한다니까. 어머니도 빰빠람빰. 자, 시작. 아이고, 어머니.
아유, 아, 이렇게 다 잘한다, 이거. 어머니도 빰빠람빰 시작.
뻔뻔뻔뻔뻔뻔.
어? 어, 다 잘한다니까. 어머니, 빰빠람빰 시작.
빵빠라빠라 빵빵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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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한테 이렇게 시키면 다 잘한다니까. 어머니, 빰빠람빰 시작.
빰빠라빰빰빰빰빰.
아, 어머니도 빰빠람빰 시작.
아니.
그러니까 빰빠람빰 시작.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어머니도 시작. 아유, 어머니 마지막 시작. 아, 우리 뒤에 있는 분들도 한번 시켜봐야죠. 아버님, 어머니가 빰빠람빰 시작. 빰빠람빰 시작. 아우, 잘하셨어요. 아버님도 한번 해볼까요? 아, 역시 대단하죠, 대단하죠. 자, 그러면 음악과 함께 한번 신나고 재밌게 합니다. 빰빠람빰 다 하셨으니까 크게 하실 수 있겠죠. 할 때는 여기서 같이 하면 빰빠람빰 이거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좋은 인생, 즐거운 인생 살면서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 한번 신나고 재밌게 걸어보겠습니다.
인생 즐거운 나의 인생.
자, 오케이.
숨가쁘게 달려가는 인생살이
걸어요.
우리 쉬어갑시다.
어깨 쭉.
갈 길은 멀지 갈 길은 멀지만 조금씩 천천히 갑시다.
헐. 다운 어때? 어깨 무거운 짐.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노래라도 불러볼까.
빰빠라빰빰 빰빠라빰빰 짜짜짜 빰빠라빰 짜짜짜
박자는 멋대로 가지마.
빰빠라빰빰 짜짜짜 빰빠라빰빰
즐거운 나의 인생.
헐.
즐거운 나의
인생. 자, 즐거운 인생. 헐. 헐.
숨가쁘게 달려가는 인생살이 단둘이 쉬어갑시다.
헐. 헐. 어깨 쭉.
멀지만 갈 길은 멀지만 조금씩 천천히 갑시다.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노래라도 불러볼까.
갑니다.
빠라밤 짠짠짠 빰빠라밤 짠짠짠.
박치하는 멋대로 가지마.
허이 허이 짠짠짠 짠짠짠.
빰빠라바라바라 빰빠라바라바라 즐거운 나의 인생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으세요. 박수.
불러볼까.
아버님 빰빠라밤.
빰빠라빰.
아, 좋아요.
멋대로 가지마.
아버님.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
아, 좋아요.
나의 인생 즐거운 나의 인생.